일을 해야 되는데 이거 참 디니가, 디니가 참 기어 나왔어요. <laughs> 일해야 되는데 리나 일 어쩌냐 너를. <clears throat> 일을 어쩌냐. 너 어디 가니? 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리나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오는 건 괜찮아. 어, 그렇지. 이리 와, 이리 와. 응. 응. 그리고 그 지, 지구본 갖고 놀아. 어. 그래, 그거 가지고 놀아. 리나. 리나, 리나, 리나 잘 놀고 있지? 아, 오늘의 할 일들을 어, 많이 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것저것 뭐 오늘 교육받을 것도 하였고, 주아씨 픽업도 했고, 아이들도 아, 학교에 데려다주고 데려오고, 이제 진서는 오늘은 버스를 타고 오겠다고 했고, 어, <laughs> 이제 그 사랑스러운 진아하고 진아 공주님하고, 어, 뭐 가지고 노니 너? 뭐 가지고 노? 어, 그거 괜찮아. 빨래 찢기 괜찮아. 빨래 찢기 괜찮아. 이제 정수, 어, 정수, 정수. 어. 또 글 한 편을 써서 올려야지. 또 오늘, 오늘의 원고료가 들어오니까 바로바로 이렇게 그 원고료가 다음날 바로바로 이렇게 책정이 되니까 이거 글 쓸 맛이 나요. 어. 글 쓸 맛이 납니다, 진짜. 음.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음. 어이구, 잘 논다.
이게 자꾸 자꾸만 따라가서 라면으로 눌렀다. 어, 그렇지. 잘 노네. 현, 린이. 아빠 이거 다 쓸 때까지만. 이제 여행을 이제 함께 따라가는 느낌으로 읽어주시면은 재밌습니다. 재밌어요. 예. <clears throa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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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왔니? 어디까지 왔어? 어, 거기까지 왔어? 거기 괜찮아, 괜찮아. 거기 놀아, 놀아, 놀아. 어디 있어? 아, 거기 있어? 어, 물병 뚜껑 갖고 놀고 있어? 아, 물컵 뚜껑 가지고 놀고 있으니까 안전합니다. 예.
어딨어? 어, 그래? 어, 그래, 그래. 그걸 어떻게 뺐어? 빨대를 빼버렸네. 어, 질겅질겅. 빨대를 질겅질겅 씹고 있어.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음. 뭐해? 어, 여전히 잘 놀고 있어. 어. 음. 응? 왜? 뭐, 이제 다 뺐어?
뭐해? 아, 이쪽으로 오고 있어? 아, 이쪽으로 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니니를, 아, 아이고, 그 속으로 들어갔어. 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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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자. 자, 앉아, 앉아, 앉아. 여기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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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그냥, 어. 아이고, 그, 그걸 언제 바로 집었어? 아빠 이거 조금만 쓰면 돼. 알았지? 조금만 쓰면 되는데 어쨌든 어. 아무튼 니니를 보면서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